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은 굉장히 재미난 이러한 형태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점검해보는 이러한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요 흑돌 넉점, 흑돌 넉점이 이제 잡힐 위기에 이렇게 처해 있는데, 요 장면에서 기가 막힌 요 흑의 맥점이 한 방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총 10문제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 끝까지 한번 이렇게 다 푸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백이 요렇게 젖히면은 요 흑이 자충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가장 먼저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이제 틀어 막는 건데요. 뒤에서 막는 거는 요렇게 백이 젖혀가지고요. 뭐 이거는 아무리 흑이 이제 용을 써도 넉점이 자충으로 잡히게 됩니다. 바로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 요거 두면은 따내가지고 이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생각을 하는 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는 수인데, 문제는 이거 둘 때 요렇게 백이 두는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넘어가고요. 막 요런데 이제 먹여쳐도 백이 이어버리면은 이게 절묘하게 안 됩니다, 지금. 뭐냐면 흑돌이 이런데 하나 있으면은 요렇게 이제 젖혀가지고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은 뭐 젖혀도 단수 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뭐 이거 먹여쳐도 그냥 이으면 그만이고요. 먹여친 거 뭐 따내도 그만이니까 어쨌든 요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A로 두는 수나 B로 두는 수 둘 다 안 되는데, 여기서는 아주 흑에게 멋진 이러한 맥점이 한 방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수가 뭐냐면은 바로 지금 백이 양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죠. 그래서 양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동시에 방비하는 수, 그걸 찾아야 됩니다. 자, 그 수는 바로 요렇게 하나 이제 들여다보는 이런 수인데요. 자, 이 수가 아주 멋진 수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제 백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만약 흑이 백이 이렇게 젖히면요, 흑이 끊어서 여기 요거는 이제 맛보기로 자충이 돼버리는 거죠. A와 B. 그래서 이제 백이 양쪽 다 자충으로 잡히게 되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으면 이제 흑이 틀어 막으면 됩니다. 이때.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 단수 치는 거는 백돌 전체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빠지면 단수 쳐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백이 이제 이었을 때 흑이 틀어 막는 거 말고, 요렇게 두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백이 젖혀버려 가지고 요거는 백이 자연스럽게 넘어가서 요 흑돌 넉점이 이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들여다본 이 수가 정답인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백이 이렇게 찝는 수, 요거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게 넌센스인데, 자, 찝었습니다. 당장 지금 백은 여기를 이제 끊겠다고 하고 있어요. 흑이 이으면은 젖혀서 넘어가는 거죠. 이으면 이렇게 이어버리고. 하지만 이때는 흑이 이 백돌을 잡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냥 뒤에서 단수를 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요 흑한테 들여다보는 거를 당하면 이제 백이 살 길이 없는데 바로 요런 수를 여러분들이 잘 찾아야 된다. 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젖혀간 이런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단수 치면은 요렇게 두어서 패를 만들겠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서 백돌 넉점을 잡아야 되는데, 자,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또 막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 요거를 두면은 백이 여기다가 붙여버리죠. 만약에 이렇게 두는 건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 백은 아래쪽에다 붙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 따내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흑의 첫 번째 수가 정말 중요한데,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이렇게 흑이 호구를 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아래로 빠지면요, 흑이 뒤에서 젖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는 백돌 넉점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젖히니까 백이 단수를 친 이런 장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둘지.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 치는 건 백이 따내고요. 요거 넣는 건 요렇게 이어서 이거는 패밖에 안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패가 아니라, 아까도 패가 아니라 잡는 거였죠. 이것도 패가 아니라 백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바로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수가 있습니다. 요 수가 급수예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요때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찝는 것입니다. 그냥 흑이 여기 있는 건 백이 있고 단수 쳐서 이거 패밖에 안 되죠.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렇게 찝어야 되고요. 백이 이으면은 단수 치고 이으면 틀어 막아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그냥 백이 이렇게 있는 거는 크게 꽉 이어서요. 이으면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요렇게 끼운 이러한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백의 그 노림수에 걸려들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사실은 이제 백은 빨리 귀에 있는 요 백돌 넉점을 살려야 되는데, 자, 이 끼워봐가지고 흑의 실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요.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단수를 치고 따내면 요렇게 밀고 나갑니다. 이러면 이제 쭉 돌파를 해서 요거는 이제 백이 돌파를 하고요. 또 이렇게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있고 이걸 이으면 늘어가지고 이것도 백이 돌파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이렇게 가만히 있는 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단수를 치고 따내면은 또 단수 치고요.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백돌들이 축으로 잡히게 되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었을 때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젖혀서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흑이 단수 치고요. 뭐 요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가만히 있는 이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예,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두거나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안 됩니다. 자, 지금 흑이 다섯 수예요. 다섯 수밖에 없는데, 야, 이거 백의 귀에서 궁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제 흑이 잡힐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데, 자세히 보면 백이 네 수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흑은 가만히 틀어막는 수가 중요하죠. 자, 흑은 가만히 틀어막고 백이 붙일 때 뒤에서 틀어막으면은 뭐 백이 이거 두더라도 예, 수를 줄이면 백돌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젖히면 흑이 차단을 해서요. 요거 두면 단수 쳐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요렇게 이제 틀어막는 이 수가 좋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예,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지금 백이 붙여서 흑에게 패를 걸어온 이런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뭐 단수 치고 요렇게 두면 패가 되죠. 이게 이제 백이 원하는 그림인데, 여기서 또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낼 때 요것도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됩니다. 이것도 패가 나게 되는데, 자, 이 장면에서 흑의 다음에 한수, 흑의 다음에 한수가 이제 중요한 거죠. 자, 바로 흑은 요렇게 뒤에서 꽉 있는 수가 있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먹여쳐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자, 지금 슬그머니 이제 백이 젖혔는데요. 요로 상황에서 흑이 잘 두어야 됩니다. 자, 그냥 백이 이렇게 있는 거는요. 자, 백이 밀고 빈삼각 두면 치중하고요. 틀어막으면 밀고 요거 두면 늘어서 요거는 귀곡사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의 다음 한수, 흑의 한수가 중요한데, 흑은 차분하게 이렇게 이제 호구를 쳐야죠. 자, 일단 흑은 호구를 치는 수가 중요한데, 그래도 백이 단수를 치면 흑이 살릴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 아니 흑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이렇게 치중을 합니다. 요거 두면 밀어서 아까와 똑같은 이런 형태가 나오죠. 하지만 백이 이제 단수를 쳤을 때 요 장면에서 흑이 잘 두면 되는데, 자, 흑의 다음 수는 바로 이렇게 가만히 틀어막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요, 흑이 슬그머니 하나를 따내고 백이 치중하면 뒤에서 틀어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뭐 백이 이제 열심히 이렇게 두어와도 흑이 다 튼튼하게 받아주면 요거는 꼼짝없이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즉 뒤에 공배도 하나 비어 있어서 그냥 흑이 착수금지 상태로 이 백돌들을 다 잡았는데, 이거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따내고요. 붙이면은 요렇게 둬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가 흑이 요렇게 두고요. 백이 단수 치면 요거 두고 요렇게 따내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야, 이런 모양들, 이런 문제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자, 지금 요 백돌 5점, 백돌 5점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건데, 자, 여기에서 흑이 백을 이제 어떻게 잡으러 갈 거냐 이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따내고요. 또 요렇게 젖히는 것입니다.
근데 요거는 패밖에 안 나네. 그래서 이 형태는 솔직히 이렇게 패를 만드는 거는 요건 이제 한 10급 정도 두시는 분들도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흑의 첫 번째 수. 자, 그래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자, 여기서는 흑이 입구자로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입구 요렇게 백이 따내면 단수 쳐가지고 요 백돌 6점이, 백돌 6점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 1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귀에 잡혀 있는 흑 한 점을 활용해서 양자충으로 유도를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 흑돌 2점과 백돌 넉점이 싸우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딜 거냐 이거죠. 자, 여기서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자, 여기서는 흑이 가만히 먼저 생각해보면 이제 젖히는 이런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젖히면 이제 백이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따내서 요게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 흑의 첫 번째 수가 진짜 중요하죠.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요렇게 아래쪽으로 일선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요거를 젖히면은요, 흑이 젖히고 요렇게 밀면은 꽉 이어서 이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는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흑 1로 빠지는 이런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런 거를 이제 정확하게 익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흑이 이렇게 젖히니까 백이 한 칸을 뛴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흑이 백돌을 어떻게 잡으러 갈 거냐 이건데, 자, 흑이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꽉 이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주 자연스럽게 흑이, 백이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두 점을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잡는 방법, 이런 걸 이제 잘 익혀야 되는데, 그 수는 바로 흑이 이렇게 붙이고요. 백이 이을 때 꽉 틀어 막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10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10문제 다 푸셨습니까? 몇 문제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은 몇 문제 맞추셨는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